월요일 아침이에요. 오늘은 워크숍 가는 날이에요.
라운지 음악?
대박! 맛있겠다.
명대에 이렇게 조그만하게 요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어디? 영남대, 영남대.
운동 가요. 수요일 아침입니다. 크럼블이 풍성하죠? 잘 먹겠습니다. 흑임자 팥 크럼블. 음! 우와, 팥이 한 모금 먹자마자 몰빵돼 있어서 팥맛이 진짜 많이 났어요. 진짜 맛있어요. 저 이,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할머니 입맛은 무조건 좋아할 맛. 음.
팥도 진짜 듬뿍 들어있네요. 직접 쑤신 거라던데 완전 진하고 맛있어요. 이거 구독자님이 올리브영에서 사 먹어보라고 추천해주셨는데 맨날 실패하다가 드디어 하나 성공했어요. 양은 이게 다가 아니라 제가 좀 먹었었어요. 엄청 바삭하고 맛있어요. 오늘은 사과랑 에이밍 마켓의 쑥 파운드입니다. 파운드 시켜놓고 하나 남은 거 까먹고 있었어요. 목요일 아침도 잘 먹겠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 해동했는데 이거는 쑥맛이 되게 향긋하게 나네요. 여기에 콩가루 뿌려 먹으면 맛있다고 하셔서 콩가루도 뿌려서 먹어봐요. 음! 안에가 시원해서 되게 맛있어요. 음!
여기 셋셋 앉으면 되지 않을까요?
아, 아, 그러네요. 좋아 보이는
음.
아까 행사 준비하다가 책상 쓰러지는데 쓰러지는 책상에 맞고 저도 쓰러졌어요. 집에 와서 갈아입으니까 아, 멍들었구나. 그래서 어쩐지 아프더라고요. 역시 건강이 최고예요. 어떡하지? 머드스콘 택배 왔는데 브이아이피 표시가 있어서 괜히 뿌듯하네요. 오늘은 좀 특별한 걸 시켰어요. 짠! 오늘의 주인공들입니다. 이번에도 서비스 스콘을 주셨네요. 귀리 스콘 두 개, 당근 스콘 두 개, 비밀 단호박 쑥 이렇게 시켰어요. 이번에는 좋아하는 걸로만 단촐하게 시켜봤어요. 왜냐면 주인공은 얘네거든요. 아몬드잼과 땅콩잼. 이번 주 힐링시티에서는 숙면 취하는 방법, 잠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저는 잠을 잘 자는 편이어가지고 어, 제일 어, 필요성이 덜 느껴졌던 수업이었는데 잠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게 돼서 너무 너무너무 좋았어요. 저는 이 강의를 보고 이제 밤을 새우지 말아야겠다 생각했는데 이거 한번 심심할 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Sleep is your superpower. 유튜브에 치면 바로 나오거든요. 나중에 한번 시간이 되시면 한번 봐보세요. 이번에 선생님께서 추천해주신 이 슬립 사이클이라는 어플을 깔아봤어요. 일주일만 무료고 어, 그 다음부터는 유료 결제인데 저는 되게 기능이 좋은 것 같아서 유료 결제했어요. 이렇게 기상 시간을 이렇게 설정할 수 있어요. 저는 주로 이때 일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설정했고, 그 다음에 시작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두라고 나와요. 확인.
그러면 이렇게 제가 자는지 안 자는지 체크를 이렇게 해줘요. 오늘 슬립 사이클 일지인데 이렇게 침대에서 보낸 시간, 수면 시간이 나오는 게 진짜 신기해요. 그래서 이렇게 통계가 나오는데 수면 품질이 점점 올라가서 뿌듯해요. 수면 품질도 있고 수면 규칙성, 취침 시간, 그리고 기상 시간, 그리고 침대에서 보낸 시간, 이렇게 다 나와요. 수면 시간, 잠들기까지 걸린 시간. <laughs> 빵분이에요, 빵분. <laughs> 그냥 머리 대면 바로 자요. 이렇게 다 체크돼서 나오는 게 진짜 신기해요. 이번에 땅콩잼이 재출시 돼가지고 아몬드잼이랑 땅콩잼이랑 같이 시켰어요. 이거 두 개 다 당류가 영 그램이에요. 무첨가. 이게 아몬드잼이 좀 더 달달하고 더 꾸덕하고 좀 더 대중적인 맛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번에 땅콩잼은 패키지도 바뀌어서 귀여워요. 작년에도 한번 작은 버전으로 먹긴 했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비밀 제품은 어, 약간 해동된 얼빵? 약간 차갑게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요. 사과부터. 사과 남은 거 다. 엄청 꾸덕하죠? 음, 맛있어요. 이건 머드스콘에 있는 비밀 제품인데 비건 빵이에요. 이게 땅콩, 이게 아몬드 잼인데 딱 봐도 차이가 있죠. 둘 다 각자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오른쪽이 아몬드, 왼쪽이 땅콩. 이거 월남쌈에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진짜 리얼 땅콩 맛이에요. 진짜 둘 다 고소하고 진짜 맛있어요. 이건 좀 더 부드러운 맛이에요. 부드러운 맛, 꾸덕한 맛.
감사합니다. 사천 원입니다.
네. 꼬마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순하지만 송곳니도 있어요. 만지지 마. 토요일 아침 등산 가기 전에 엄마가 깎아준 과일이랑 도야 인절미볼 잘 먹겠습니다. 인절미볼. 음, 꾸덕하고 고소해. 엄마 하나 먹어봐. 음, 엄마 하나 더 먹어. 여덟 시 반까지 청계산 앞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정상 도착.
뭔가 정상 같은 느낌이 아니야.
누가 옆에 들어도 한 명 들고.
남일대로 먹어도
아, 바꿔드릴게요.
검은 콩 저희 저 밥 나눠 나눠 드실래요? 다 드실래요?
아.
캐릭터가 있네. 빵 모양이. 그제?
응.
캐릭터가 빵 귀엽네. 맹돌처럼. 됐나?
우리가 사진 찍는 거 아나?
어.
근데 막 귀여운 거 하다가도 찍으려고 하면 멈춘다.
그러니까 너 지금 봐봐. 이래 얌전해.
초코타르트?
응. 그러니까 나는 이 그 크래블 그게 너무 맛있어 보여.
그거 진짜 맛있는데.
말 안 해도 알거든.
하나만 빨리 골라.
초코타르트. 이제 맞다.
안녕하세요. 꾸멍이. 아, 오늘도 엄청 엉켰어요?
어머, 튀김이 튀겨졌는데?
꼬마기, 잘 있었어? 아이고, 좋아. 꼬마기 수고했어요. 꼬마기 삐졌어요?
그 코미디한테 실크 가운 아니에요? 실크 실크 가운 아니에요?
한다고.
하늘색 풍선.
자연식 관련된 뉴스들을 추려서 공급해드린 홍보활동.
베지닥터에서도 같이 활동하고 싶네요, 오늘 보니까. 네, 고맙습니다.
한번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색소폰이 색소폰이
왜냐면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그런 논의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이게 뭐예요? 엄청 고소해. 쌈장이었는데? 쌈장이요? 쌈장이요?
여기만 안 <laughs> 맛있어요.
그죠? 맛있어요.
떡볶이 해줄 거야?
떡볶이 해먹으려고. 어묵이 있거든.
현미떡인데. 누구세요? 꼬마기도 이거 먹고 싶어요?
대파 써놓고 해먹.
떡볶이. 일요일 아침 과일이랑 도야팡에서 시킨 소보루 쿠키. 잘 먹겠습니다. 꼬마기 good morning. 짠. 짠. 음, 맛있다, 엄마. 음. 엄마가 엄청 맛있어. 배 안 고픈데.
뭔가 조금만 먹잖아. 맛보라고.
나 일어나서 먹기만 하는 것 같은데? 빵 두 개 먹었는데?
쿠키?
쿠키도 먹고 타르트도 먹고.
타르트는 언제 먹었어?
아까 먹었지.
꼬마기 안녕. 엄마 안녕. 꼬마기 안녕 사랑해. 엄마 사랑해. 엄마 사랑해. 엄마 안녕. <laughs> 안녕.